1장 노량해전부터 해봅시다.
1598년 9월 조명연합군의 전격적 공세에 심각한 타격을 입은 왜군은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죽음을 계기로 조선에서 철군을 시작했다. 무려 7년 동안이나 동북아 3국을 전란으로 내몰았던 임진왜란이 끝난 것이다. 그러나 제해권을 장악하고 있던 조선 수군은 왜군의 철군을 좌시하지 않았다. 2개월간 이순신의 함대는 귀환을 시도하는 일본 장군들의 함대를 번번이 괴멸시켰다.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왜군 수뇌부는 1598년 11월 동래에 집결해 대규모
몰아만 주시면 우리 수군이 모조리 섬멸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소. 그럼 어서 서두릅시다.
아, 왜요? 일하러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clears throat> 일단 자가음 먼저 하고요. 일꾼 뽑아줍니다.
시킬 일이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목적 보면은 왜군 섬멸이죠.
시킬 일이 있으신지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판옥선 뽑아주고요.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만수무가 있겠습니까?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조선소가 이렇게 많이 필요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거북선이랑 판옥선 끌고 쳐들어갑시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오히려 지상군이 많아야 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훈련소 더 늘려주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하죠.
여유되면은 동의보감 아직 여유가 안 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직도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창병 더 찍어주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궁수 찍어줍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동의보감 연구해주고요.
여부가 좋겠습니다.
김덕령하고 김시민은 죽으면 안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훈련소만 계속 계속 지어줘도 충분히 이길 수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일하러 갑니다.
있습니다.
제가 땡중 같아 보이나요?
주님의 뜻이니라.
망루 깨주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훈련소 더 지어줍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무기 괜찮은 거 살려면은 여기 창고도 지어야겠죠.
아직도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여기 창고도 적절한 곳에 지어줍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찾아보지요.
병력 모아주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해상 유닛은 필요 없어요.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래봬도 쯤이야.
망루 먼저 깨주고 쓸어줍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드리지 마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제 창수를 내가 앞장서죠. 여기 있습니다.
병영을 먼저 깨줘요. 병영이 있으면은 자꾸 유닛이 나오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꾼 하나 빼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앗간 지어줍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아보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죠.
먼저 가보겠습니다.
고쳐주고요.
제가 앞장서죠.
그 병영에서 생산된 유닛으로 막아줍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병은 초기에 잡아야
레벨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드리지 마십시오.
먼저 가보겠습니다.
제가 앞장서죠. 제가
아따 형님,
건설이
앞장서죠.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맘 맞는 거 아니오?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신이 있으신지 있습니다. 병은 초기에 잡아야
막루 깨주고요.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김시민이 나의 전략은 왜관들을 벌벌 떨게 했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니어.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따 형님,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맘 맞는 거 아니오?
적절하게 레벨 오르죠.
시민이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예 집결지를 적진으로 해줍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럼 적진으로 바로 공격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호준도 적절하게 레벨 오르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따 형님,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맘 맞는 거 아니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철수하는 왜군들을 막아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박살내줍니다. 조선배가 일본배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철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개체수가 조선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아주 가뿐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따 형님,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맘 맞는 거 아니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참 쉽죠.
좋다. 이만하면 됐다. 왜군 함대가 거의 섬멸됐다. 거북선을 뒤로 물리고 판옥선으로 잔당을 소탕하라.
저기 기함에 타고 있는 장수가 이순신이다. 집중 사격하라.
고!
됐다. 하하, 명중이다. 나 와키자카가 이순신을 쓰러뜨렸다. <laughs>
내가 적의 탈환에 맞았다는 걸 알리지 말라. 장군, 학익진을 펼쳐라!
일단 서둘러 후퇴하고 보자. 모두 전속 퇴각하라.
이렇게 하면 1장 가뿐하게 끝납니다.
Check this out, y'all. I like to move it, baby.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 Your booty's going bananas, ass up, face down.